자, 미적분 한번 봅시다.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한 fx가 있답니다. 그 다음 요거를 질문하고 있네요. 맞죠? 그럼 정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정석으로 푼다라고 하면 fx 세제곱, 아 미안, 분모 분자가 모두 다 0으로 가죠. 그래서 0분의 0꼴이다라는 것. 그 다음 미분계수의 모양을 생각했을 때 요렇게 f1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됐나? 자, 그 다음 여기 밑에 모양에서는 x 3승 빼기 1의 모양이 필요하니까 이런 식으로 네, 만들어 줍시다. 얘가 필요했고 그에 대한 보상을 해줬고, 얘도 x 빼기 1, 그 다음 곱하기 얘는 x 빼기 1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 limit, 여기 limit x가 1로 간다 씌웠을 때 얘는 미분 계수의 모양 f prime 1, 그 다음에 얘는 아직 0으로 가네요. 에이, 그러면 이거 처리하고 와야겠네. 얘 약분했을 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된다는 것 처리해주고, 다시 한 번 더 분모는 f prime 1이 될 것이고 분자는 얘가 f prime 1입니다. 그 다음 요 놈은 3으로 가는 놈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최종답은 3이다라는 거. 약분을 시킬 수 있었으니까 f prime 1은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요. 됐나요? 사실 로피탈 쓰십시오. 로피탈 0분의 0꼴인 거 확인하면 로피탈 썼을 때 limit x가 1로 갈 때 f prime x 분의 분모 미분, 그 다음 얘도 미분하죠. 그럼 f prime x 세제곱, 그 다음 속미분. 그러면 이제는 1을 대입했을 때 f prime 1분의 3f prime 1이 되는 거니까 똑같이 3이 튀어나온 형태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 24번은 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꾸는 거네요. 선생님은 하나밖에 안 알려줬지? 요 놈은 무조건 integral 0부터 1까지. 그 다음 n분의 k는 무조건 x로. 그 다음 요 놈은 n분의 1, 2는 필요 없고 n분의 1은 dx로 바뀌게끔. 됐나요? 자, 그 다음 1차식 정도는 치환을 안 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 요 놈을 부정적분했을 때 이 앞에 놔두고 1 플러스 2x의 4제곱 만든 다음에 차수 올리고 역수 앞에 t 나가기. <coughs> 그 다음 요 안에 거 이걸 다시 미분한다 라고 생각했을 때 요 안에 속미분이 t 나오잖아. 속미분이 2로 튀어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다시 그거를 2분의 1을 곱해줘야지 얘를 미분했을 때 요 모양이 나온다는 거. 이 정도는 치환을 안 해줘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딱딱 했을 때 요렇게만 남는 거니까 요런 거를 0부터 1까지. 그럼 얘는 1 넣었을 때 4분의 1 곱하기 3의 4승.
빼기 4분의 1 곱하기 x에 0 넣었을 때 1이다라는 것. 그럼 얘는 4분의 1로 묶어냈을 때 81 빼기 1이 되는 거니까요. 4분의 1 곱하기 20, 즉 80이요. 미안. 80, 즉 22 최종답이 되겠습니다. 자, 됐죠? 그 다음 25번. 아, 등비수열이다 라고 하네요. 첫째 항이 4고 공비가 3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일반항 세워주면 되는 거고, 분자의 형태를 딱 바라보니까 등비수열 합입니다. 근데 항의 개수가 n 빼기 1 맞지? 첫째 항부터 n 빼기 1 항까지 합을 해주면 되는 거니까 공비 빼기 1분의 첫째 항은 4, 그 다음에 공비의 항의 개수승 빼기 1이다라는 것. 그러면 딱딱 약분했을 때 2 곱하기 3의 n-1승 빼기 2, 이게 분자가 되는 거고, 등비수열의 극한이 나왔다라고 하면 항상 지수통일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지수통일 요놈을 3의 마이너스 1승 곱하기 3의 n승으로 바꿈에 따라서 아하, 요놈은 3의 n승 플러스 2의 n승 분의 3분의 2 곱하기 3의 n승 빼기 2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빠른 놈, n이 무한대로 갈 때 다 무한대 무한대인데 제일 빠른 놈은 2의 n승과 3의 n승 둘 중에 3의 n승이죠. 그래서 그 놈의 계수만 바라보면 된다라는 것. 정확한 원리로 푼다면 분모 분자에 3의 n승으로 나눈다. 그럼 얘는 3의 n승으로 나눴다. 얘 3의 n승으로 나눴다. 얘 3의 n승으로 나눴다. 얘 3의 n승으로 나눴다. 그럼 얘는 3분의 1의 n승 이렇게 써주는 게 좋겠죠. 그러면 얘가 공비가 다 0과 1 사이에 있는 놈. 정확히 말하면 뭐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놈이니까 얘는 다 0으로 가는 놈들이겠죠. 그래서 1분의 3분의 2, 즉 3분의 2가 최종답이 되겠습니다. 자, 됐죠? 그 다음 26번 보겠습니다. 26번, 네, 입체도형 부피 나왔네. 입체도형 부피를 구하려면 SX를 면을 정적분 하시면 되겠죠. 얘는 구간 x 구간 자체가 0부터 2까지만 딱 바라봤을 때 이 중간에 x라고 잡고 요 단면의 넓이를 SX로 잡습니다. 그럼 그 단면은 다 반원이라고 했으니까 그 반원의 넓이를 찾으려면 우리는 반지름이 필요하겠죠. 근데 이거는 요 함수식 위에 요 점에 따라 의해서 x, x2의 2분의 x승이거든. 그러면 요 길이 자체가 이 함수값 y값 자체가 지름이 되는 거니까 반지름은 요 놈의 반땅 2분의 x e의 2분의 x승 이게 될 것이라는 거. 그러면 sx는 반지름 제곱 파이죠. 그래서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 그 다음 요거 제곱하고 있는 겁니다. e의 x승이 되겠네요. 됐나? 그러면 x제곱은 아까 말한 대로 0부터 2까지고 그 이거 4분의 파이 x제곱 2x승 이걸 정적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귀찮게 하네. 네, 속해법 쓸 수 있는 아이들은 속해법 당장 시작하십시오. 우리는 정석으로 풉시다. 4분의 파이는 저 밖에 갖다 버리고 나중에 생각합시다. 요거 해주면 부분적분 쓰겠죠. 미분할 놈 미분하고 적분할 놈 적분한다. 그러면 딱딱 이렇게 했을 때 요 놈은 x제곱 2x승 여기 풀 마입니다. 얘는 0부터 2까지. 그 다음 마이너스 2에다가 integral 0부터 2까지 요거 두 개 곱한 거에 부호 반대한 거죠. x 2의 x승 x 2의 x승 dx. 그럼 이걸 또 밑줄 치고 또 부분적분 x를 미분할 놈 2x승을 적분할 놈. 그럼 요 놈은 x 2x승 요렇게 풀 여기 마이너스 x 2x승 0부터 2까지 빼기 integral 0부터 x까지 2x 0부터 2까지 2x승 dx. 그럼 요것도 2x승 0부터 2까지가 되겠습니다. 계산 실수를 천천히 하면서 실수 없도록 하셔야겠죠. 자, 일단은 여기는 2, e의 2승 빼기 0일 거고요. 요거는 괄호치고 e의 2승 빼기 1이다 라는 것. 그럼 정리했을 때 e의 제곱 플러스 1이 되거든요. 근데 이 앞에 뭐가 있어? 두 배가 있어. 그럼 여기서부터 정리 다시 하면 4e의 제곱 빼기 0에다가 요놈의 두 배 마이너스 두 배 마이너스 2e제곱 빼기 2가 됩니다. 그러면 2e제곱 빼기 2가 됨에 따라 요 정적분 계산값은 요게 되는 거고, 까먹으면 안 되는 건 앞에 4분의 파이가 있다. 그럼 4분의 2e제곱 빼기 2파이 약분 2분의 e제곱 빼기 1 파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어? <laughs> 뭐죠? <laughs> 왜지? 왜 틀렸? 왜 답이 없지? 아, 미안. 아우, <laughs> 미안합니다. 네, 조심하셔야겠죠? 반원입니다. 쌤은 파이 r 제곱을 했죠? 그래서 2분의 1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미안합니다. 반원이니까 최종적으로 2분의 1 개 더 곱해줘야 돼. 밖에 곱하는 거니까 다행이다. 그치? 최종 답에다가 2분의 1만 한 번 더 곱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최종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